제가 오늘도 운동복이 아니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브런치 먹고 올 건데, 제가 평소에 약속 진짜 안 잡거든요. 약속 깨는 것도 싫고 약간 즉흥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약속을 잘 안 잡는데, 오랜만에 가끔씩 만나기 때문에 약속을 잡고 오늘 원래 오늘 점심만 먹기로 했었어요. 어쩌다 보니까 삼 일 연속을 지금 만나게 됐는데, 언니랑 목요일날 닭갈비, 어제 이자카야, 그리고 오늘 브런치까지 아마 사, 세 번을 아주 배 터지게 먹고 있습니다. 근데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몸무게가 별로 안 쪘어요. 영 점 이, 그러니까 오십, 오십구 점 칠에서 오늘 오십구 점 구. 요번에 느끼는 게 생활 속 유산소가 진짜 큰 것 같아요. 어제 떡볶이 먹고 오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서 집까지 왔고, 이자카야 먹고 나서 가로수길에서 동호대교부터 성수대교까지 걸어갔거든요. 그것도 아마 꽤 될 거야. 아침에 몸무게가 많이 줄어 있었어요. 하루 종일 집에 있다가 맘 먹고 두 시간 운동하는 거랑 일상적인 곳에서 칼로리를 소비하고 또 추가적으로 운동을 하는 거랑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저도 요번에 조금 느꼈어요. 신기하다. 저도 어쩌면은 기록을 하기 위해서 저를 지금 찍고 있지만 그로 인해 저도 저를 발견하게 되고, 어쨌든 간 오늘도 언니랑 브런치 맛있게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또 만났다.
너무 부어가지고 먹을 준비. 벌써 부어서. 아, 진짜 카메라 못 보겠다 오늘. 깨끗. 끝났다. 편집하고 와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stepper 한 시간 했고요. 어, stepper 하면서 오늘은 드라마 봤거든요. 근데 시간 좀 빨리 가기도 하고 한 시간 십 분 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이십일 시 십이 분. 일단 stepper 한 시간 탔고 이제 근력 운동 할 건데, 오늘 근력 운동은 폼 롤러 이용해서 할 거고요. 전신 운동으로 할게요. 파이팅!
근력 운동까지 끝났고 이 날씨가 밖에가 추우니까 집안에서도 사실 땀이 많이 안 나요. 막 땀이 난다기보다는 그냥 좀 등이나 등에랑 좀 맺히는 정도? 그러니까 흐르는 정도가 잘 안 나. 그리고 이게 제가 런닝을 최근에 많이 했더니 stepper로는 사-, 몸에 자극이 안 와요. 지금 뭔가 운동한 듯 만 듯 해가지고 런닝을 하러 갈까 고민 중이거든요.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 전 오늘도 런닝을 하고 오겠습니다. 어, 근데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 어차피 런닝하는 모습 많이 보셨으니까 런닝은 오늘은 그냥 혼자 집중해서 뛰고 오겠습니다. 한 몇 킬로 뛰었는지만 나중에 영상에 첨부할게요. 자, 그럼 저는 촬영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틀 동안 진짜 나태하게 운동도 게으르게 하고 많이 진짜 배부르게 많이 먹고 했습니다. 모범이 되는 어떤 그런 모습보다는 너무 <laughs> 게으른 모습, 어떤 지배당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 뭐 이것도 인간미 아니겠습니까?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어쨌든 런닝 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일요일 같지? 제가 하도 쉬어서 그런가? 아무튼 오늘까지도 화이팅하고 내일 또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보시다시피 저는 이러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좋은 곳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오십육 분. 저는 입구에서 근무를 서고 있고 동생은 저기서 <laughs> 향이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삼 일 동안 잘 보내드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화이팅!